안녕하세요. 티비오늘 뭐먹지입니다. 오늘은 제육볶음을 만들어 볼게요.
냉동, 냉동시키지 마. 냉장고에 놔둬.
냉동시켜.
응?
냉동시켜.
고목에다 하루 전에 끝내면 돼요. 하루 전에. 냉, 냉장실에 놓으면 돼요. 응.
응.
좀 더 응?
이제 하면 돼.
잘도 많다.
아, 너무 오래 걸릴 것 같아, 이거. 어떡해. 아, 이거 좋아, 이제.
응?
뭔가 여유가 생겼어.
친 거를 다 볶았구나.
아니? 일 킬로그램만 했는데?
한 마리.
아니, 그니까 버무린 거를 다 볶고 있는 거잖아.
어디 다 먹지 다 섞었지.
어, 다, 먹- 다 먹으려고 한 건데, 처음부터?
아, 그래?
어. 야, 처음부터 다 안 볶을 거면 왜 버무리냐? 김치 넣어야?
김치 너무 좋지.
아, 맞아. 이거 넌 이쪽 거 좀 뒤집어봐. 하나 더 꺼내가지고. 난 오늘 고기 파티할 거니까. 생각보다 오래 해야 더 맛있지 않나? 생각보다 빨리 했지?
응. 식당 가봐라 금방 있잖아. 아니?
아, 맞네. 식당 가면 금방 이거. 근데 이거 중약불로 해가지고. 중약불로 하라고 그래가지고. 좀 더 익혀보게.
나 여기가.
어, 너가 필요할 줄 알았신데. 그, 거기 콩국대 해야 돼.
진짜 진짜 맛있어.
고기 많이. 음?
맛있어.
어때?
맛있어. 후지 사다 먹어야 돼.
후진데 괜찮지? 잡내, 잡내 이상?
불고기랑, 어, 불고기는 후지도 커라. 응. 싸고,
응.
거기가 사다 먹어야 돼, 막.
맛있다.
괜찮죠?
응.
이거 무슨 일?
응? 좀 비싸.
이거, 이거 뭔데?
이름 까먹어봐. 조금 덜 달아도 될 거다, 아마.
응?
조금 덜 달아도 될 거다, 아마.
아니, 이 정도면 돼, 좋아.
응?
덜 달아도 될 거야?
막 덜 달지 않은데?
뭐가 이래가? 거기 먹을 거?
육수?
이거 먹자? 마지막이야, 이거. 먹자? 아, 냉면 육수가 짱이구만.